안녕하세요. 주식하늘입니다. 이번 영상 씨젠 관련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. 그리고 추천주 리뷰, 추천주까지 한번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집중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. 그리고 들어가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씨젠이고요. 어제 씨젠 MSCI 지수 rebalancing 매수세가 들어온 것으로 보여져요. 그랬을 때 6%가량 상승이 나왔다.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시장은 흔들렸지만 지금 씨젠이랑 같이 편입된 종목이 있죠. 신풍제약이나 알테오젠 이렇게 있는데요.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22% 상승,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 13% 상승. 그래서 어떤 요 세 종목 관련해서 외국인 매수세가 1,000원 내외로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거. 그랬을 때 어떤 힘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씨젠은 사실 2분기 실적이 대박 났죠. 대박 났고, 그랬을 때 이제 3, 4분기에도 실적 부분이 계속해서 좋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어요. 어떤 이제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하반기 코로나와 독감이 동시에, 코로나랑 독감이 동시에 유행할 우려가 있었을 때 기존 호흡기 제품과 코로나를 세트로 판매하는 등 그런 전략. 그리고 3분기 말에는 각종 호흡기 질환 관련 바이러스와 코로나 바이러스를 동시에 한 튜브에서 볼 수 있는 진단키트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해요. 그랬을 때 어떤 호흡기 질환으로 하는 건지 그 하나의 키트로 모든 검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금 진단키트로서 계속 개발해 나가는 거 좀 우리가 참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떤 이제 지속적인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서 신제품 출시로 씨젠의 valuation을 re-rating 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제 증권가 리포트의 내용이 있었는데요. 좀 좋게 나오고 있죠. 그랬을 때 하반기 씨젠의 실적 부분에서 어떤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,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건데, 2분기만큼의 임팩트가 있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. 그랬을 때 우선 이제 저는 지금 어떤 신규 매수 자리로 추천을 드리긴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. 이제 가장 편안한 자리는 20만원 초반대 아니면 20만원대가 좀 좋을 것 같은데 20만원 초반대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어떤 그런 부분들, 아니면 5일선 밑으로 와서 조금 지지점이 보인다고 했을 때 그런 이제 지지 라인들을 여러분들 잘 보고 좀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우선 지금 당장보다는 저는 좀 천천히 보고 싶어요. 하반기는 이제부터 보면 될 거기 때문에 어떤 이제 지금 당장 어떤 시세를 기대하고 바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전망이 좋다는 부분을 참고를 해서 좀 우리가 편안한 자리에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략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거. 그랬을 때 20만원 초반대가 좋을 것 같고요. 우선 51선 밑으로 21선 밑에 있기 때문에 11선, 5일선, 11선 요 라인에서 어떤 지지 라인을 보이면은 그때는 어떤 단기적으로 살짝 이제 소량 매수해서 볼 수는 있겠으나 그때도 여러분들 평단 관리라든지 비중 관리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추천주를 드렸었죠. 추천주를 제가 미투젠 드렸었고요. 이거 시가 아래에서 사라. 시가 아래에서 마이너스 3%에서 마이너스 5% 사이에 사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랬을 때 어떤 여러분들 단타로 대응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구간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랬을 때 미투젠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셨을 거고요. 3, 4%는 이제 기본으로 가능하셨을 거예요. 여러분들 시가 대비해서 미투젠 같은 경우는 이제 4% 정도, 근데 제가 시가 밑에서 잡으라고 했으니까 어떤 4%에서 5% 사이 가능했겠죠. 저가 대비 7%니까 4%에서 7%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. 그랬을 때 이제 미투젠 같은 경우 저희도 대응을 했어요. 대응을 했고 이렇게 4%가량 수익을 챙겨준 부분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, 요거 말고도 또 뭐 하나 있었죠? 코리아 센터 있었죠. 코리아 센터도 시가 밑으로 해서 3% 내려왔었고요. 그랬을 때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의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. 시가 대비하면은 요거는 좀 3%가 안 돼요. 근데 어떤 이제 마이너스 3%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셨다라고 했을 때 3%에서 5% 사이 충분히 가능했다라는 거. 요것도 저희도 이제 대응한 거 코리아 센터. 네, 요렇게 수익 챙겨줬습니다.
네, 대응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요런 것들 계속 제가 잘 드리고 있다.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제가 또 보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. 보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, 우선 저번 주에 추천드렸던 피제이전자 같은 경우는 5,500원 위에 20원, 30원 여기 조금 지지를 해주면 좋겠고요. 아마 내일쯤에는 조금 어떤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하면 요거는 정리하셔도 되는데, 어떤 이제 내일까지 조금 더 보고, 아니면 요 정도 라인에서 좀 지지를 해주면 조금 더 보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 그리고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. 지금 어떤 제가 드린 추천가보다 마이너스 2% 좀 넘게 3%가 안 될 텐데, 요거는 제가 시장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할로 해서 천천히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랬을 때 47,000원에서 한번, 46,000원에서 한번, 45,000원에서 한번 이렇게 매수를 하셨어도 되는 부분이고, 지금 어떤 요 자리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이 평단 관리만 좀 잘해주시면 요것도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 있지 않겠나라는 거, 아마 5만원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챙길 수 있을 어떤 그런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요것도 비중관리, 평단관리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포비스 TNC 요것도 좀 괜찮아요. 요것도 좀 좋아 보이는데 1,100원 아래 1,080원, 70원 요 사이에서 여러분들 조금 접근을 해주시면은 요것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,000원 깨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이제 자르고 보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이거 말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추천 드릴 거예요. 추천을 드릴 건데 그 종목을 이제 우선 좀 흐름을 보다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영상까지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씨젠은 그래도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수급 부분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다. 어제 들어왔죠. 어제도 들어왔고. 그래서 이거는 좀 여러분들 조금 더 보실 수는 있겠으나 무리해서 비중을 많이 들고 가는 거는 조금 부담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조금 실현을 해주면서 보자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신규 매수는 제가 아까 다 설명을 드렸었죠. 그래서 어떤 그런 자리에서 접근을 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거. 추천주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
수익은 여러분들 꼭 잘 챙겨주셔야 되고 단타는 꼭 단타로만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무리하게 나는 대응도 안 되는데 크게 볼 거야, 나는 물량으로 승부할 거야 라고 해서 비중을 너무 많이 싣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너무 기본적이라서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말씀드려 보는 겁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종목 분석 그리고 추천주까지 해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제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 좋아요 힘이 부족해서 지금 3%, 4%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. 조금 더 원하시면은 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